대한민국 대표 반려동물 축제 이천이십오 임실N펫스타에서 손태진이 개막 무대를 장식했습니다. 오월 삼일 우수의견공원에서 열린 이 축제는 반려동물 토크쇼, 패션쇼, 박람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꾸며졌고 그 중심에는 손태진의 무대가 있었습니다. 이찬원, 박진도, 오로라 등도 함께했지만 손태진의 고품격 무대는 단연 돋보였습니다. 반려동물과 보호자가 함께하는 공간에서 손태진의 따뜻한 감성과 감미로운 목소리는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이어주었습니다. 팬들은 반려견도 귀 기울일 정도의 무대, 힐링 그 자체였다. 이런 무대는 손태진이니까 가능하다며 극찬을 보냈습니다. 그의 무대는 음악 이상의 감동을 선사하며 축제의 품격을 높였다는 평가도 이어졌습니다. 예능에서의 유쾌함과 무대 위 진중함을 모두 갖춘 손태진. 그는 반려동물 문화와 음악이 만나도 이질감 없이 어울릴 수 있다는 걸 증명했습니다. 손샤인 여러분, 손태진의 다음 무대도 함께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.